삼아알미늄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바닥을 벗어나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번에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보통 알루미늄 관련 수혜로 주가가 올라가는 삼아알미늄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알루미늄 관련 수혜 때문에 오르는 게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급등이 나오는 건데 팩트는 딱 한 가지예요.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에서 삼아알미늄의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에서 삼아알미늄에 투자를 했었고요. 주요 주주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지난주에 일본이 미국과 협상 타결을 했죠. 이로 인해서 영향을 받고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어떤 연결고리가 있냐라는 거예요. 어떤 연결고리가 이어지냐 이거거든요. 단순히 투자를 해서 주식은 결코 단순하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 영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아알미늄이 왜 급등이 나오는지 그 영향이 일본과 미국의 협상 타결로 인한 수혜가 기대되는 건데 어떤 연결고리들이 얽혀있기 때문에 수혜가 기대되는 거고 또 그렇다면 어디까지 상승을 이어갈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삼아알미늄으로 분명히 엄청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실 거라 제가 장담을 드리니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확실하게 수익을 내보고 싶다는 분들, 그리고 삼아알미늄의 목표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해서 일주일 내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공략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최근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들어왔었던 히든 종목 시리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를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차원에서 공유해드리는 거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를 하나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수익과 직결되는 내용이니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텔레그램 채널 하나 보이시나요? 이 채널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원픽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시작 전에 원픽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 어떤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렸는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오늘 날짜 확인되시죠? 오늘은 이렘과 그리고 삼아알미늄 이렇게 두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이렘은 여덟 시 삼십육 분 그리고 삼아알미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제가 모두 장시작 전에 추천드렸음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one pick 종목 이렘은요, 새롭게 떠오르며 부각을 받고 있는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 수혜 종목입니다. 지난주에도 주목을 받았었고 오늘 새롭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장중 십칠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 역시나 십칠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one pick 종목 삼아알미늄입니다. 일본이 미국과 협상 타결하면서 자동차주가 부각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일본 도요타의 투자를 받은 삼아알미늄의 수혜를 생각하고 오늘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왔고 수익률로만 따져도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당일 급등 수익을 성공시켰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먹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해당 종목의 재료를 확인하고 그 재료가 지속성을 띠고 있는지 또 매집 흔적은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름도 급등 후 가격 조정과 함께 기간 조정으로 매집 흔적이 분명히 있었고요. 삼아알미늄도 그동안 바닥에서 횡보하면서 매집이 이루어지다 올라왔죠. 실제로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도 이와 같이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만큼 저 역시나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one pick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급등주 one pick 채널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 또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매일같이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고 수익 또한 매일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다면, 그만큼 수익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내고자 하신다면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물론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하지만 날짜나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고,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로 화이팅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결코 어려운 일도 아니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원픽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현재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이 된 채널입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고, 속는 셈 치더라도 일단 입장부터 해보시라는 거예요. 입장을 하셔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정말 확실하다 싶으면 그때 가서 백만 원이던 삼백만 원이던 소액부터라도 매매를 조금씩 시작을 하셔도 매일 이렇게 one pick 종목을 추천드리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수익을 챙겨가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가고자 하신다면, 그래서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이라도 이루고 싶으시다면 성공 투자를 위해서라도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만큼은 꼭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원픽 채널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주 원픽 채널을 운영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 댓글로 화이팅을 하는 응원의 한마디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 일본에 이어서 주말 사이에 유럽도 미국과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자, 합의에 따라서 미국은 유럽산 수입품에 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해요. 기존에 예고했던 삼십 퍼센트보다 낮아진 수준이죠. 하지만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는 오십 퍼센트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국내 업체의 반사수혜 기대가 부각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삼아알미늄 역시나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건데, 물론 이렇게 알루미늄에 대한 수혜가 부각되면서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좀 더 복잡한 연결고리들이 얽혀 있습니다. 키워드는 바로 자동차거든요, 여러분들. 현재 유럽과 일본, 우리나라가 수출 관련해서 굉장히 경쟁 구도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수출하는 그 비중이나 뭐 또 매출적인 부분, 이런 부분의 비중이 미국 쪽에 굉장히 크거든요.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그 비중이 많이 차지하는 분야가 바로 자동차입니다. 자, 일본이 지금 결국에는 십오 퍼센트 관세가 확정이 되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미국에서 판매되는 그 경쟁력에 있어서 십 퍼센트나 훨씬 훨씬 싸게 판매가 가능한 일본의 자동차 수출량이 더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나라 역시나 십오 퍼센트 관세로 맞춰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어쨌든 일본이 지금 유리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가 삼아알미늄에 투자를 하면서 주요 주주로 지금 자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삼아알미늄에 대한 수혜가 더욱 부각이 되고 있는 거고, 만약에 우리나라가 십오 퍼센트 관세로 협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동차, 자동차에 알루미늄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에 따른 수혜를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겠는 거고, 어쨌든 평상시보다는, 평소보다는 기존보다는 십오 퍼센트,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관세가 붙기 때문에 이에 따른 가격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 이에 따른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치가 있습니다. 삼아알미늄은요, 작년에 영업 손실이 굉장히 컸습니다. 작년 영업 손실이 구십육억 원에 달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말 굉장히 큰 손실을 기록을 했다라는 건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관세 관련해서 알루미늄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점에서 또 실적에 대한 개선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다 보니 알루미늄 시장의 회복세를 또 들어갔어요. 이에 따른 기대치가 분명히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명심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바닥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을 지금 매집이 진행되면서 벗어나기 시작을 했고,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지금 시점에서 추세가 전환이 됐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의 물량들만 잘 소화해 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꾸준한 상승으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들어서 기관에서 매수 전환을 하면서 누적해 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거래량도 마찬가지고 주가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추가 상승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럼 과연 어디까지 추가 상승이 나오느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이 구간이 하나의 뭐다? 전환점, 분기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항이거든요. 가격적으로 따지면은 대략적으로 사만 원 전후 구간이 되겠네요. 그렇다 보니 최소 이 구간까지는 이 추세를 지금 이 단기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딱 사만 원 부근입니다. 딱 사만 원 가격이 아니라 사만 원 전후 가격, 어, 위아래 up down 한 천 원 내지 뭐 한 오백 원, 이천 원 이 정도 사이에 up down을 해봐야겠죠. 물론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것도 아니지만 일단은 최근에 급등이 이틀 연속 나오고 나서 조정이 한 번 있었어요. 숨고르기. 그리고 이틀 연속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여기서 숨고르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일 지켜보셔야 돼요. 여기서 숨고르기가 나오느냐 아니면 또 상승을 이어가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또 전략을 새롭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일단 숨고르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삼 일 내로 혹은 삼, 사 일 내로 또 한번 상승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계단식 상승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숨고르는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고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지점에서 자, 시초 상승이 시작되는 그 지점에 공략을 하면서 우리가 상승을 이어가며 수익을 키워가는 그런 전략을 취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삼아알미늄은 지금 당장 상한가도 오늘 나왔었고, 그래서 당장 매수하기보다는 내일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삼아알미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만 원 부근까지는 이어질 겁니다. 지금 이 지점이 하나의 분기점이기 때문에 사만 원 부근까지는 최소한 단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대신에 어디서 우리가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냐라고 따졌을 때 내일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부터 히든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종목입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외 보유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얼마 전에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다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었고요. 날짜 보시면 유월 이십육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까지 전부 알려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 가능하셨을 겁니다. 이십육일이면 이날입니다. 급락이 나왔던 이날 제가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얼마나 급등이 나왔습니까? 무려 칠 거래일 만에 팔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히든 종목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한다고 했죠. 실제로 다날은 이렇게 칠십이 퍼센트 수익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매도 날짜 칠월 칠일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매수했던 종목은요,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 역시나 이렇게 문자로 매수가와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렸고요. 칠월 팔일 장 마감 후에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지난 십팔 일에 돌파하면서 수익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삼십 퍼센트 이상 칠월 십팔일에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다날과 리가켐바이오처럼 일주일 정도 보유하면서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매집에 들어가는 종목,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이벤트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원픽 히든주 요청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주신 분들께는 다날, 리가켐바이오처럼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매수 관점의 재료에 대한 내용부터 적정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천만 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삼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종목인데 큰맘 먹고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종목부터 바로 크게 투자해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검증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소액이나 한 주 정도만 히든 종목을 매수해보시고 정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다음 히든 종목의 비중을 태워서 수익을 크게 챙겨가셔도 충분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다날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삼십 퍼센트 수익과 같은 히든 종목을 원하신다면, 또 실제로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요청해주세요. 아시겠죠?